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조형예술품을 만들어 오신 조형예술의 달인 고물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십육 년 동안 조형예술만 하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?
아, 옛날에 그 아는 형이 축구하는데 친구랑 같이 보러 갔는데 그 형이 슛을 딱 넣으니까 친구가 이야, 조형 예술이다.
네. 네. 예.
그때부터 조형 예술하기 시작했어요. 저는 다 들었습니다. 웃고 소리 한 거.
음.
즐기셨으면 그냥 즐기세요. 예, 왜 그러십니까?
네.
예.
요 정도에 만족하십니까?
아, 요 정도면 적자는 아니에요.
아, 그렇습니까?
음.
알겠습니다. 자, 조형예술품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예.
네.
자, 요 작품을 보면은 굉장히 의미가 큰 작품입니다.
아, 작품이요? 네.
지구 온난화라는 작품입니다. 예, 의미가 있어요.
오.
예. 아, 예.
알겠습니다. 이게 지구온난화라는 작품.
예.
의미가 있네요.
지구 온난화 의미가 크죠.
알겠습니다. 또 어떤 작품이 있습니까?
아, 요 작품.
네네.
요, 요 조심해 주세요. 요 작품.
오, 오, 이건, 야, 이게 손이 이렇게 돼 있네.
예.
이건 제가 어디서 많이 본 건데, 이건, 이거 포항에 있는 호, 호미곶 아닙니까?
이거를.
호, 호미곶 상생의 손.
상생의 손 이거 아닙니다.
예.
이거는 그, 그 자리에 있고, 그 자리에 바다 하나 육지 하나 있고, 이거는 제가 따로 만든 겁니다.
예, 예, 예. 예. 따로 만든 거라고요?
예, 이건 주제가 틀려요.
이 작품은 뭔데요?
예, 요거는 서빙이라는 작품입니다.
예. 서빙이요?
예. 서빙이라는 작품이에요. 그리고, 어, 요 작품, 요 작품이 항상 전시될 때 같이 옆에 전시되는 게 있어요.
네. <laughs> 전시를 하신다고 이걸요?
예, 예. 아, 요겁니다, 요거.
이거라고요?
예, 요거. 요, 옆에 좀 옮겨봐. 예, 요 작품입니다.
이거 뭐, 이거 뭐, 대나무에다 뭐 이렇게 치렁치렁 걸어놨어요.
아, 예, 그렇죠.
이게 뭡니까?
어, 여성의 액세서리가 많이 있죠.
예, 예.
화려하게. 예, 이 대나무의 한자 이름을 생각하면 됩니다.
네. 이 작품 뭡니까?
예, 죽순이라는 작품이에요.
죽순이요?
예. 항상 이거 같이 들어가죠. 예. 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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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킹하지 마. 어, 부킹을 하고 그래.
어, 작품을, 작품이랑 부킹을 하네요.
예. 아, 예.
네.
예, 죽돌이에요, 얘는.
어, <laughs> 죽돌이요?
요 작품.
알겠습니다.
예.
요런 작품이 있고. 또 어떤 작품이 있습니까?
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는 작품인데, 예.
네네네. 오, 예.
요 작품. 예.
오. 이건 뭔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굉장히 큰 뻘이 있고.
아, 예, 시끌벅적한 사회가 일순간에 조용해지는 걸 제가 표현을 해봤어요.
네네네. 일순간에 조용해진 거예요?
예, 예. 요거.
뻘이 있고 뭐 사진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작품입니까, 이게?
음. 뻘줌이라는 작품입니다.
뻘줌이요?
그렇죠. 자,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, 이게.
아, 그렇습니까?
이런 상황이에요. 예, 그런 상황.
어, 뻘줌이라는 작품.
예. 예.
알겠습니다. 또 무슨 작품 있습니까?
아, 그리고 요거는, 어, 우리, 우리들의 추억을 생각할 수 있는 작품이에요.
예, 예, 예. 어, 추억을 생각할 수 있는 작품이요?
예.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.
어, 이거 뭐 비디오에다가, 예, 이게 이 작품 뭡니까?
예. 요 작품은 갑자기 엄마가라는 작품입니다.
예.
예.
음.
갑자기 엄마가요?
예. 아, 여기 계신 그 남성분들, 예, 작품 한 번씩 만들어 보셨을 거예요.
예. 아, <laughs> 그렇습니까?
음. 예, 이 작품.
<laughs> 예.
예.
알겠습니다. 예.
뭘 계속 웃습니까?
예?
뭐 웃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
뭐 상투를 틀었어?
예?
돼지 장가가? 아, 아닙니다.
뭐라고요?
아닙니다. 예. 요거.
알겠습니다. 또 무슨 작품?
예.
좀 이해할 만한 작품 또 뭐 없습니까?
아, 제가 딱 오신 김에, 예, 다미 씨 작품 하나 내가 만들어 드릴게요.
네. 저요? 제 작품 있다고요?
예, 바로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예, 여기, 여기 이 자리에 딱 의자 놓고 앉아봐요.
예, 예. 뭐?
그거 앉아주세요.
아, 제가요?
앉아주세요. 예.
오, 예.
그거 앉아주세요.
제가 여기요?
예, 거기 앉아주세요.
어.
예, 좀, 조금 고개 뒤로 당겨주시고.
예?
고개 당겨주시고.
뒤로요?
예, 예.
예.
정육점이라는 작품입니다.
오늘 고기 좋습니다.